글로벌 대표 음료기업 코카콜라가 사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. 주당 순이익과 매출 모두 시장 전망치를 상회했습니다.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육 퍼센트 증가한 백십오억 사천사백만 달러를 기록했으며 주당 순이익은 십이 퍼센트 증가한 영 점 오오 달러를 기록했습니다. 매출 총이익과 영업이익 모두 증가했으며 마진 또한 개선되었습니다. 전 세계 모든 지역 매출이 증가했으며 핵심 사업 매출은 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평균 가격이 구 퍼센트 증가했고 평균 판매량이 이 퍼센트 증가하면서 가격 결정력에 있어 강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연간 가이던스는 시장 전망치를 부합하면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. 경영진은 역동적인 외부 환경에서도 선두를 달릴 수 있는 능력을 계속 보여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또한 신흥시장의 상황이 불안정하지만 전반적으로 강력한 소비자 수요가 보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실적 발표 이후 코카콜라 주가는 사 점 칠 퍼센트 상승했으며 이후 상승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